안녕하세요. 평택 보임안경원입니다. 저희 단골 어머님께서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 있으세요. 근데 얼굴이 작으셔가지고 선글라스를 쓰게 되면은 뭐 이렇게 안경이 좀 너무 크다 보니까 줄줄줄 내려오고, 사우디를 갔다 오셨는데 굉장히 더웠는데 선글라스 불편했다. 그 여행 좋아하기 때문에 색이 변하는 안경이 없냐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얼굴이 작은 거를 감안하고 고급진 텐아이반 안경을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텐아이반 넘버 3 같은 경우에는 안경이 보시다시피 약간 좀 동그란 그 보스턴형이랑 약간 웰링턴형을 섞은 듯한 디자인이고, 얇은 셀룰로이드 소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심플하면서 고급진 스타일입니다. 그리고 이런 코받침도 천연 자개로 이루어져 있고, 이 리벳 부분도 VO 실버를 사용했기 때문에 되게 앤틱하면서 시간이 지나면은 빈티지한 맛이 올라오거든요. 근데 얼굴이 작으셔서 이렇게 다초점이 무조건 필요하신 분이에요. 안경 보면 이 하단 부분이 좀 울렁울렁거리는 게 보이시죠? 원시성이셔가지고 이렇게 하단 부분이 좀 돋보기가 들어가다 보니까 울렁울렁거리는 증상이 있는데, 얼굴이 작으신 분들은 항상 선글라스에 대한 애로사항이 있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좀 얼굴형에 맞게끔 잘 선택을 도와드렸고, 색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변색 다초점이다 보니까 뭐 더운 나라 가셔서 안경 뭐 바꿔 낄 걱정도 없고요. 여행 자주 다니시고 좋아하시는 고객님들한테 굉장히 좋은 그런 안경입니다. 그리고 나이가 저희 어머님들 나이 연세가 되시다 보면 이렇게 뭐 백내장이나 녹내장으로 되게 고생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이렇게 변색 렌즈로 눈 보호를 하시면서 여행이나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텐아이반 넘버 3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색이 변하니까 사실 선글라스로 쓰셔도 굉장히 좀 좋은 그런 타입이에요. 블랙테에다가 이제 까만 색깔 변색 렌즈를 넣었기 때문에 굉장히 뭐 실내 실외에 왔다 갔다 하면서도 쓰기도 좋고 편안하게 일상생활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부모님들한테 효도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안경입니다. 변색 다초점 안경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평택 보임안경원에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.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뭐 부담 말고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